이영방 학개론 포트폴리오 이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봅시다. 여러분, 포트폴리오라는 말이 있는데 포트폴리오라고 하는 말의 경우는 원래 마코위치라고 하는 학자가 제일 처음 그의 논문에서 쓴 말이에요. 그런데 원래 서류 가방이라는 뜻이에요. 서류, 서류 가방 안에는 여러 서류들이 같이 있는 거거든요. 근데 그런 내용들은 잘 모르셔도 핵심적인 키워드가 있어요. 가장 첫 번째 핵심적인 키워드가 분산 투자예요. 근데 분산 투자와 대응되는 말이 뭐, 무슨 투자게요? 네 글자. 집중 투자예요. 그런데 여기는 분산 투자가 핵심이라는 거예요. 이것과 대응되는 게 집중 투자예요. 그 집중 투자라는 말보다 약간 품이 있고 약간 여러분이 잘 아시는 하위 언어로 몰빵이라는 단어가 있는데 혹시 아세요? 다시 말씀드리면 집중 투자가 아니라 몰빵이 아니라 분산 투자하는 거예요. 결국은 이런 거죠. 투자 대상이 있는데 이게 주식의 종목인데 A가 좋대, 이차 전지가 되게 괜찮대, 여기다 몰빵하는 거. 요거 진짜 심각한 거예요. 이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잘 되면 대박이 될 수 있겠지만 안 되면 쪽박이거든요. 근데 뭐라고 말해요? 잘 되면 대박이잖아요. 그럼 잘 되면의 비율이 없다는 거야. 그래서 주식에서 돈 못 버는 사람들의 특징들이 이래. 누구 말 듣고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다 사. 그래서 여러분 이 분산 투자를 해야 된다는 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그러니까 A에만 투자할 게 아니라 B, C로 나누어 투자하는 것이 핵심이에요. 그 다음에 그렇게 함으로써 뭐를 어떻게 해요? 위험을 분산하는 것이. 그럼 부동산도 상가에만 투자할 게 아니라 오피스텔, 아파트 나누어 투자하자는 것이며, 그 다음에 그렇게 함으로써 위험을 분산시킬 수 있고 그래서 안정된 수익을 얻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의 키워드는 뭐냐면 포트폴리오 이론의 핵심은 분산 투자를 통해서 위험을 분산시켜서 안정된 수익을 얻고자 하는 바로 자산 투자 이론이 바로 포트폴리오 이론의 핵심이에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키워드가 분산 투자. 자, 그 다음에 여러분 포트폴리오 수익입니다. 이 포트폴리오 수익에 관한 측면으로 갈 텐데 가기 전에 여러분 분산 투자하면 위험을 분산할 수 있다는 뜻이에요. 그거는 위험에 관한 얘기 좀 이따 제가 언급을 할 거예요. 자, 포트폴리오 수익은 그렇습니다. 이렇습니다. 포트폴리오 기대 수익률이라는 걸로 측정하게 되는데 여러분 아까 A의 투자 대상 A의 기대 수익률 이런 거 한 적 있죠. 기대 수익률 구하는 거 A의 기대 수익률을 구할 수 있어요. B도 기대 수익률 구할 수 있죠. 내년도 경기가 호황일 때 추정 수익률, 불황일 때 추정 수익률, 호황이 될 확률, 불황이 될 확률을 곱해서 각각 더해서 구한다 그랬죠? 그건 나중에 할 거예요. 그래서 기대 수익률을 이렇게 구할 수 있어 다. 근데 제가 아까 뭐라고 그랬어요? A에만 투자하는 게 아니라 A에도 투자하고 B에도 투자하고 C에도 투자할 거 아닙니까? 그러면 예를 들어 A의 기대 수익률을 구했더니 십오 퍼센트래. B의 기대 수익률을 구했더니 이십 퍼센트래. C의 기대 수익률을 구했더니 십이 퍼센트래. 그런데 투자를 했는데 여기에 A에 투자를 한 것이 예를 들어서 삼십 퍼센트를 투자했대. B에 사십 퍼센트를 투자했대. C에 삼십 퍼센트를 투자했대. 그러면 A의 기대 수익률 곱하기 영 점 삼, B의 기대 수익률 곱하기 영 점 사, C의 기대 수익률 곱하기 영 점 삼. 그래서 모두 합산해. 그래서 뭘 구한다? 포트폴리오 기대 수익률을 구해요. 그걸 나중에 이론 강의 때 제가 알려드릴 거예요.
이건 중요하지 않고 그렇게 구하는 게 뭐라고? 포트폴리오 기대 수익률이라고. 그럼 포트폴리오는 A만 투자하는 거예요? A, B, C 나눠 투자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게 핵심이에요. 분산 투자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방금 말한 걸로 말로 이렇게 해놨어요. 개별 자산 A, B, C의 기대 수익률을 A의 몇 퍼센트, B의 몇 퍼센트, C의 몇 퍼센트 구성 비율로 가중평균한 값이에요. 그럼 포트폴리오 기대 수익률을 구했다고 해봐요. 자, 포트폴리오 일, 포트폴리오 이입니다. 근데 포트폴리오 일은 A, B, C 세 개로 포트폴리오를 구성했어요. 포트폴리오 이는 D, E, F로 구성했어요. 그런데 포트폴리오 기대 수익률이 얘는 이십 퍼센트, 얘는 십오 퍼센트가 나왔어요. 그러면 어떤 게 잘 포트폴리오를 구성한 거예요? 일이죠. 그럼 여기다 투자하는 게 좋겠지. 그래서 포트폴리오 기대 수익률의 의미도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나중에 이제 제가 저런 얘기를 설명드릴 거예요. 자, 아까는 뭐라고 그랬죠? 기대 수익률을 얘기했고 지금은 기대 수익률이 아니라 포트폴리오 기대 수익률. 단어부만 여러분이 익숙하게 한번 들어보는 겁니다. 이제 포트폴리오 위험입니다. 제가 아까 여러분 분산 투자를 통해서 뭐를 어떻게 한다 그랬죠? 분산 투자를 통해서 위험을 분산한다 그랬죠? 자, 분산 투자를 통해서 위험을 분산한대요. 이게 말이죠, 우리 시험하고도 관련이 있어요. 우리 시험은 절대평가이죠. 과락 사십 점에 평균 육십 점 이상만 되면 돼요. 여러분 일 차 과목이 있고 이 차 과목이 있습니다. 일 차 과목은 과목이 뭐뭐였죠? 무슨 민법이야? 개론 민법이지. 민법 개론이라고요? 개론 민법이에요. 아셨죠? 순서는 언제나 그래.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이 차 과목은 아무렇게나 하세요. 아무렇게나. 자, 뭐야? 그래, 중개사법, 공법, 공시세법 이렇게 있죠. 시험 과목으로 세 과목, 배우는 과목으로 네 과목 있죠. 그러니까 여러분 일 차 과목에서 일단 먼저 얘기해 보자고. 일 차 과목에서 백 점의 의미가 있어 없어? 없어요. 이 차 과목에서 백 점 의미가 있어 없어? 없어요. 제 말에 무슨 말인지 모두를 모르, 모르기 때문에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일 차 과목에서 잘 봐봐요. 개론이 사십 점 나왔다. 저 여러분이 개론이 어려워서. 근데 나는 민법은 재밌어. 민법은 막 수업 들어도 쏙쏙 다 이해되고 재밌어. 점수가 잘 나올 예정이야. 팔십 점 나왔다 합시다. 합격할 수 있어 없어? 있죠. 그러면 그러면 백 점이 의미가 있어 없어요? 아무 의미 없. 뭐가 있어? 왜 백 점 맞으면 자격증을 딴 걸로 주나? 자격증에다가 색깔을 입혀? 아니요. 아무 의미가 없어. 백 점이 의미가 없어. 백 점 의미가 없다. 최고 만점이 팔십 점이라고 생각하시면 된다. 그죠? 그 다음에 꼭 말하고 싶은 얘기는 이런 일은 일어나지 않는다. 아셨죠? 자, 그 다음 다시 만약에 이렇다고 합시다. 이 차 과목에서는 좀 뭐가 어렵대요. 아, 공법이 어렵대요. 그럼 공법이 사십 점 나왔다 쳐. 사십 점 나왔다 쳐. 얘가 사십 점. 근데 공부를 안 해서 공, 공, 공시법, 세법은 미쳐. 미쳐. 뒤쪽에 있는 과목 하다 보니까 공부를 한 개도 안 했어. 그러고 막판에 딱 봐. 사십 점 나왔네. 근데 중개사법을 백 점 나왔어요. 우와. 이거 합격 불합격. 백팔십 점 삼으로 나누면 육십 점, 평균 육십 합격입니다. 그러니까 이 차는 백 점이 의미가 있어 없어? 있습니다. 일 차는 백 점이 의미가 없습니다. 만점을 팔십 점으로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메꾸는 것도 가능합니다. 그런데 이 차에서는 이런 일이 일어나려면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일 차에서는 이런 일이 거의 일어나지 않습니다. 이런 일은 어떤 경우 일어나냐면 민법쌤이 시험 봤을 때 이런 얘기입니다. 민법쌤이 시험 봤을 때 얘기입니다. 여러분에게는 잘 일어나지 않아. 그러나 여러분에서 간혹가다 이런 일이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이 차에서는. 그 말은 뭐다? 이 차는 과목 수도 많고 과목끼리의 포트폴리오 구성을 통해서 메꾸는 전략이 가능하네. 근데 일 차는 둘 다 이해 과목이어서 포트폴리오 구성을 통해서 메꾸는 게 조금 어려워. 이 정도는 도와줄 수 있어. 오 점 정도 구워주는 건. 오십오 점, 육십오 점. 이건 돼. 그러나 그 이상은 곤란하니 일 차는 합격 전략이 뭐다? 둘 다 육십 점 맞는 전략을 쓰는 것이 좋다. 육십 점에서 육십오 점을 맞는 전략을 쓰시고 이 차는, 이 차는 여러분의 부족한 부분들이 서로 있다 하더라도 다른 과목으로 메꿀 수 있으니 끝까지 포기하지 마시고 공시세법을 평균 육십 점 맞고, 그리고 공법이 조금 부족하더라도 그거를 중개사법으로 커버하는 일이 비일비재하다. 비일비재하다. 그래서 여러분 동차, 동차 공부하셔야 돼요. 동차 합격 가능합니다. 그게 포트폴리오 전략입니다. 이게 제가 하는 얘기는 달라. 딴 선생님들이 말하는 거하고, 딴 선생님들이 말하는 건 뭐 그냥 이렇게 느낌적으로 말하는 거지만 저는 이 과학적으로 얘기한다니까. 통계적으로 이야기하고 이 포트폴리오 전략 가능하다니까요. 그래서 여러분 맞춤에 의한 전략으로 딱 해서 동차 합격 누리세요 하셨죠? 다시 돌아와서 포트폴리오 위험과 관련해서 제가 위험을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 거예요. 여기다가 구성 자산수를 두고 여기다 포트폴리오 위험을 두는데 이게 포트폴리오 구성을 통해서 줄일 수 있는 위험이 있고 줄일 수 없는 위험이 있어. 아무리 구성 자산수를 많이 한다 하더라도 줄어들지 않는 위험이 있다니까요. 이게 줄어든다면 딱 붙겠는데 줄어들지 않는 위험이 있어요. 그때 아무리 구성자산수를 많이 해도 줄어들지 않는 위험을 뭐라 그러게 해요? 체계적 위험 같이 합니다. 시작. 한 번 더 합니다. 시작. 여러분 줄일 수 있는 위험이 있어요. 구성자산수를 많이 함에 따라 줄어드는 위험도 있어요. 그건 비체계적 위험이라고 할 겁니다. 일단 체계적 위험이 뭐냐? 요거는 피할 수가 없어. 아무리 포트폴리오를 구성한다 하더라도 피할 수가 없습니다. 왜? 전체와 관련이 있거든. 시장 전체와. 전체와 관련이 있어요. 그리고 이건 모든 개별 자산에 관련이 있어요. 누군가 와서 저한테 상담을 합니다. 어, 개론 때문에 미치겠어요. 몇 점 나왔는데 오십오 점밖에 안 나와요. 최대치가. 아, 그래요. 그럼 그거는 충분히 합격할 수 있어요. 민법에 좀만 신경 써서 민법을 육십오 점 이상 나오면 합격할 수 있어요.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개론 때문에 미치겠어요. 점수가 몇 점 나오는데요? 사십 점 나와요. 그 민법은 몇 점 나오나요? 사십 점 나와요. 그거는 피할 수가 없는 위험입니다. 피할 수가 없어. 공부하는 방법을 세팅 다시 한번 해야 됩니다. 아셨죠? 체력도 기르고 공부하는 방법을 다시 세팅하셔야 됩니다. 피할 수 없다. 근데 피할 수 있는 위험이 있어요. 피할 수 있는 위험은 얘는 비체계적 위험이라 그러고 어느 특정 개별 자산에만 국한되는 위험입니다. 개론에만, 공법에만 국한되는 거라면 얼마든지 메꿀 수 있습니다. 다만 공법에 메꾸는 건 좀 더 낫지만 개론을 메꾸는 거는 그리 쉽지 않다. 거꾸로도 마찬가지입니다. 민법을 개론으로 메꾸는 것도 그리 쉽지 않다. 그러니까 개론과 민법은 둘 다 이해 과목, 이해 과목이니까 차근차근 들어가면서 잘 따라가시라. 그런 점에서는 우리 민법 선생님들이 되게 또 차근차근 원리를 갖고 설명 잘 하시는 분들이거든요. 여러분들은 진짜 복 받으신 거예요. 그거 알기나 하셔요. 그래서 여러분 이 두 가지를 합쳐서 총위험이라 그런다고. 그리고 여러분 무슨 위험이 줄어서 총위험이 주는 거 아냐면 비체계적 위험이 줄어서 총위험이 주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니까 체계적 위험하고는 관련이 없다고. 비체계적 위험이 줄어서 총위험이 주는 거예요. 우리가 위험을 줄인다는 말은 비체계적 위험을 줄여서 총위험을 줄이는 거죠. 포트폴리오 구성을 통해서 위험을 줄인다. 그 말은 비체계적 위험을 줄여서 총위험을 줄인다. 그 말입니다. 메꾼다는 말은 공부를 열심히 했지만 어느 과목이 좀 부족할 수 있어서 다른 내가 점수 남는 과목으로 좀 메꾼다는 얘기지, 전반적으로 공부를 안 하시면 이건 메꾸고 뭐고 할 수가 없습니다. 다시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은 잘 여러분이 감안하셔, 감안하셔야 되고, 어, 시험이 공인중개사 시험 같은 경우는 같은 날 일 차, 이 차를 같이 보는 것이 충분히 그게 가능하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시험 기관도. 다른 시험들 같은 경우는 그렇지 않습니다. 나눠서 보죠. 나눠서 보는 이유가 다 있습니다. 근데 공인중개사 같은 경우는 한 날 한, 한 날 같이 하루에 시험을 다 보면 물론 버겁긴 하지만 충분히 그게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 날 일 차, 이 차를 다 합격할 수 있도록 좀 준비하시면 좋겠고요. 체력적으로 좀 안 되시는 분들 있죠. 이렇게 좀 약간 이제 병 치료를 하시고 이렇게 치료를 하는 중에 있는 분들이나 이런 분들, 또는 육아에 있어서 완전히 빵 육아를 좀 어쩔 수 없이 하셔야 되는 이런 분들이나 그런 경우는 좀 나누어서 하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간혹 가다가 이렇게 좀 이렇게 글 가운데 우, 제가 봐도 우울할 것 같은 그런 글들이 있어요. 아이를 키우는 것과 공부를 하는 것 중에 뭐가 더 중요한가요? 그거 올리신 분이 있어 진짜. 그럼 제가, 제가 고민을 하겠냐고 그게. 근데 얼마만큼 스트레스 받으면 그렇게 할까 싶어요. 그죠? 당연히 아이 키우는 게 중요합니다. 암을 치료하는 것과 공부하는 것 중에 뭐가 더 중요할까요? 이렇게 올리는 분도 있어요. 진짜로. 암을 치료하시는 게 더 나아요. 아셨죠? 네, 건강해야 됩니다. 그래서 건강 잘 챙기시고 아이 잘 챙기시고, 그런 경우는 어쩔 수 없이 일 차, 이 차 나누어서 하셔야 됩니다. 또 이런 질문을 올리시는 분이 있어요. 직장을 내가 계속 다니는 것과 포기하고 공부하는 것 중에 어느 게 낫나요? 저는 직장 다니라고 말합니다. 절대 포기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할 수 있으면 직장 다니면서도 같이 하시라 이렇게 말씀을, 동차 준비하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죽어도 안 되면 나중에 가서 일 차 위주로 하더라도 가급적 일 차, 이 차 함께 합격하는 거 동차 합격이라 그러고요. 이천이십사 년은 동차 합격해. 아셨죠? 그 다음 우리는 이 포트폴리오 이론에서 포트폴리오 효과가 방금 제가 말씀드렸던 것 중에 포트폴리오 분산 투자 효과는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는 투자자산의 종목의 수를 늘리면, 종목의 수를 늘리면 무슨 위험이 줄어서, 비체계적 위험이 줄어서 총위험이 준다, 전체 위험이 준다, 그 뜻입니다. 그럼 제가 문장 만들 때 여기서 비자 살짝 빼는 거지. 그러면 틀렸다 금방 아셔야 됩니다. 그럼 밴드 문제에 제가 틀림없이 다음 주에 여러분 잊어버리고, 잊어버릴만 할 때 요거를 비자 하나 딱 빼갖고 문제에 올리겠지. 그러면 그거는 X 이렇게. 뭔 말인지 아셨죠? 그렇게 되는 겁니다. 자, 이제 화폐의 시간 가치 계산에 관한 이야기 우리 쉬었다가 계속 해나가겠습니다. 쉬었다 하시죠. 이영방 학개론.
에듀윌.